나는 받을 수 있을까? 기초생활수급자 조건 부양의무자와 가구 기준 핵심만 정확하게 정리. 세 명의 남녀 아나운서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나는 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 한 번이라도 해본 적 있다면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아직 젊은데, 나는 일하고 있는데, 가족이 있는데, 이런 이유로 스스로 선을 긋고 포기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상담을 해보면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문제는 조건이 까다로운 게 아니라 조건을 잘못 알고 있다는 겁니다. 이 영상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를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복잡한 법 조항은 전부 빼고 실제 판단에 필요한 기준만 이야기합니다. 보시고 나면 나는 안 된다는 생각보다는 확인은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게 될 겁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의 기본 구조. 기초생활수급자는 가난한 사람을 뽑는 제도가 아닙니다. 국가가 정한 최소한의 생활 기준보다 부족한지를 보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얼마를 버느냐가 아니라 기준보다 위냐 아래냐입니다. 이 기준을 기준 중위소득이라고 부릅니다. 모든 판단은 여기서 시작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하나의 제도가 아닙니다. 여러 개의 급여로 나뉘어 있습니다. 생계급여가 있고 의료급여가 있고 주거급여가 있고 교육급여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부 다 받아야 수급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전혀 아닙니다. 이 중에서 하나만 해당돼도 수급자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전부 아니면 전무가 아닙니다. 부분적으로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걸 모르면 아예 신청 자체를 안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가장 큰 손해입니다. 소득 기준에서 가장 많이 하는 착각. 소득이라고 하면 월급만 떠올립니다. 하지만 제도에서 말하는 소득은 훨씬 넓습니다. 근로소득이 있고 사업소득이 있고 연금소득이 있고 기타 소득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전부를 그대로 계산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일정 부분은 공제됩니다. 특히 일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공제폭이 큽니다. 그래서 일한다고 무조건 안 되는 구조가 아닙니다. 오히려 일을 조금이라도 하고 있는 사람이 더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무직이어야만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건 완전히 잘못된 인식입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단기 알바를 하면서도 생계급여나 주거급여를 받는 사례가 많습니다. 또 하나의 착각은 통장에 돈이 조금 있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재산 기준은 소득과는 따로 봅니다. 그리고 이것도 전부 합쳐서 보는 게 아니라 종류별로 계산합니다. 문제는 정확히 계산해 보지도 않고 포기하는 겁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의 실제 모습. 기초생활수급자 이야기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부양의무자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가장 많이 오해하는 개념입니다. 아직도 부모 자식 있으면 안 된다고 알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현재 기준은 예전과 다릅니다. 생계급여 기준에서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사실상 폐지됐습니다. 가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탈락하지 않습니다. 의료급여에서만 일부 적용됩니다. 그것도 부양의무자가 고소득이거나 고재산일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실제로 도와줄 수 있느냐입니다. 연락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아닙니다. 가족관계가 있느냐 없느냐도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부양 능력이 있느냐가 기준입니다. 부모가 있어도 경제적으로 어렵다면 영향 없습니다. 자식이 있어도 본인 생계도 힘들다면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걸 모르고 가족 있다는 이유로 신청조차 안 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받을 수 있는데 포기하는 사람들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가구 기준이 진짜 핵심인 이유. 기초생활수급자에서 가장 많이 탈락하는 이유는 소득도 아니고 부양의무자도 아닙니다. 바로 가구 기준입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무조건 일 인 가구로 인정되는 게 아닙니다. 가구는 주소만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생활을 같이 하는지, 생계를 공유하는지, 이걸 종합적으로 봅니다. 부모님 집에 주소를 두고 나와서 혼자 사는 경우, 형제와 함께 거주하는 경우, 동거인이 있는 경우, 이 모든 상황은 가구로 묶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으면 불리하게 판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구 기준은 반드시 상담을 통해 정리해야 합니다. 스스로 판단해서 나는 몇 인 가구라고 단정하면 위험합니다. 현장에서 가장 안타까운 사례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조건은 되는데 가구 정리를 잘못해서 탈락하는 경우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서 마음이 조금 무거워졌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너무 복잡해서 안 될 것 같다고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사회에서 버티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혼자 감당하고 혼자 참고 혼자 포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도움을 받는 건 약함이 아닙니다. 기준에 맞으면 받는 게 정상입니다. 오히려 받아야 할 사람이 안 받는 게 문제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을 가볍게 만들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실제로 확인해야 할 순서. 기초생활수급자를 확인할 때 순서는 단순합니다. 첫 번째는 소득입니다. 두 번째는 재산입니다. 세 번째는 가구 기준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양의무자입니다.
이 순서를 거꾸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특히 부양의무자부터 떠올리면 대부분 포기하게 됩니다. 정확한 판단은 직접 확인해야만 가능합니다. 서류로 판단하는 것과 실제 상담은 다릅니다. 상황 설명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멀리 있는 제도가 아닙니다. 조건을 정확히 알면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문제는 정보가 아니라 오해입니다. 소득 때문에, 가족 때문에, 나이 때문에 스스로 안 된다고 결론 내리는 순간 기회는 사라집니다. 이 영상으로 기준을 한 번이라도 정리했다면 그 자체로 의미가 있습니다. 혹시 나는 해당될지 궁금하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댓글로 본인 상황을 간단하게 남겨주셔도 됩니다. 이런 정보가 필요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어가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탈락 사례와 통과 사례를 기준별로 비교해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신청 과정에서 실제로 묻는 질문들. 여기서 갈린다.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서 포기합니다. 서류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질문이 무서워서입니다. 뭘 물어볼지 몰라서입니다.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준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실제 상담 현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들, 그리고 그 질문이 왜 나오는지, 어떤 답변이 불리해지고 어떤 설명이 필요한지, 그 흐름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대로 풀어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적어도 신청 자체를 무서워하지 않게 될 겁니다. 상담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가? 기초생활수급자 상담은 대부분 소득부터 묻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질문은 생활 상황입니다. 지금 혼자 사시는지, 누구와 같이 사는지, 생활비는 어떻게 충당하고 있는지. 이 질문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가구를 파악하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합니다. 혼자 산다고 말하면서도 주소는 부모님 집이라고 말합니다. 생활비는 혼자 쓴다고 하면서 식비는 같이 먹는다고 말합니다. 이런 설명은 가구 판단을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상담은 대충 답하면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설명하되 생활 단위가 어디까지인지 정확히 말해야 합니다. 소득 질문이 나올 때의 핵심. 소득 질문이 나오면 대부분 긴장합니다. 혹시라도 잘못 말하면 탈락할까봐 걱정합니다. 그래서 아예 일을 안 한다고 말하거나 반대로 소득을 부풀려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둘 다 좋지 않습니다. 상담에서는 이렇게 묻습니다. 최근에 일을 했는지, 정기적인 소득이 있는지, 현금으로 받는 수입이 있는지. 이 질문의 핵심은 금액이 아닙니다. 지속성입니다. 잠깐 했던 일인지, 계속 이어지는 일인지, 앞으로도 계속 가능성이 있는지. 그래서 단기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말해도 그 자체로 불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득 공제가 적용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문제는 숨기는 겁니다. 숨겼다가 나중에 확인되면 신뢰 문제로 이어집니다. 재산 질문에서 가장 많이 막히는 부분. 재산 질문에서는 통장을 떠올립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돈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상담에서는 이렇게 묻습니다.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 차가 있는지, 보험이 있는지, 보증금은 얼마인지. 여기서 중요한 건 모든 재산이 똑같이 계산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재산은 일정 부분 인정됩니다. 그래서 소액 예금이 있다고 바로 탈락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설명 없이 단답으로 끝내는 겁니다. 예금이 있다면 왜 생긴 돈인지, 어떤 용도로 쓰고 있는지, 지금도 유지 중인지, 이런 설명이 빠지면 불리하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가족관계 질문의 실제 의도. 상담에서는 가족 이야기를 꼭 합니다. 부모는 어디 사는지, 자식은 있는지, 연락은 되는지. 여기서 많은 분들이 겁을 먹습니다. 이제 부양 의무자 때문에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질문의 의도는 다릅니다. 실제로 도움을 받고 있는지가 핵심입니다. 연락만 되는 가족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명절에 얼굴 보는 가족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생활비를 지원받고 있는지, 의료비를 대신 내주는지, 이 부분을 정확히 말해야 합니다. 도움받지 않고 있다면 그렇게 말하는 게 맞습니다. 괜히 미안해서 부모가 가끔 도와준다고 말하면 그게 오히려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가구 분리 관련 질문의 함정. 가구 분리는 가장 까다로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질문도 많습니다. 왜 따로 살게 됐는지, 언제부터 따로 살았는지, 생활비는 완전히 분리됐는지. 여기서 중요한 건 독립의 이유보다 생활의 실제 모습입니다. 사정 설명에 집중하다 보면 생활 공유 여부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구 판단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로 합니다. 밥을 같이 먹는지, 공과금을 같이 내는지, 생활비 통장이 분리됐는지 이 기준으로 판단됩니다. 이쯤 되면 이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너무 따져보는 것 같다. 괜히 신청했다가 상처받을 것 같다. 그런데 이 질문들은 탈락시키기 위한 질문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상담은 신문이 아닙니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혼자 버텨온 시간이 길수록 이 과정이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혼자 감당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 통과 사례에서 공통으로 보이는 점. 통과한 사람들의 말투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과장하지 않습니다. 숨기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말합니다. 나는 너무 힘들다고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눈물 흘릴 필요도 없습니다. 상황을 구조적으로 설명하면 됩니다. 지금 어떤 상태인지, 왜 도움이 필요한지, 어떤 지원이 있으면 버틸 수 있는지, 이 정도만 전달돼도 충분합니다. 신청 이후 가장 많이 오해하는 부분. 신청하면 바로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다리는 과정에서 불안해합니다. 추가 서류 요청이 오면 탈락이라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추가 확인은 정상적인 절차입니다. 오히려 검토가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연락을 피하지 않는 겁니다. 전화를 안 받거나 문자를 무시하면 진행이 멈춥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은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부끄러운 선택이 아닙니다. 조건을 알고, 질문을 알고, 흐름을 알고 나면 생각보다 담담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막연한 두려움을 조금이라도 줄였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서류 목록을 하나씩 보면서 이 서류가 왜 필요한지, 어디서 막히는지, 실제 많이 틀리는 포인트를 차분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본인 상황이 헷갈린다면 댓글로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가능성 판단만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현실적인 복지 정보가 필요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어가 주세요.
기초생활수급자 신청 이후에 벌어지는 일들, 결과 통보와 대응법. 기초생활수급자를 신청하고 나면 가장 힘든 건 기다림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연락이 없으면 불안해지고 연락이 오면 겁이 납니다. 추가 서류 요청이 와도 탈락 같고 조용하면 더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신청 이후에 실제로 벌어지는 흐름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대로 정리합니다. 연락이 오는 이유, 연락이 없는 이유, 추가 확인이 의미하는 것, 결과 통보가 왔을 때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불안은 줄고 판단은 분명해질 겁니다. 신청 이후 가장 먼저 생기는 변화. 신청이 접수되면 바로 판단이 내려지지 않습니다. 여러 단계의 확인이 진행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먼저 확인되는 건 이미 제출한 서류의 정합성입니다. 서류끼리 서로 맞는지, 상담에서 말한 내용과 어긋나지 않는지, 행정정보와 충돌하는 부분은 없는지. 이 단계에서 연락이 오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무 연락이 없다고 해서 아무 일도 안 벌어지는 건 아닙니다. 확인 단계는 조용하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락이 오는 순간의 의미. 연락이 오면 대부분 긴장합니다. 이제 탈락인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락의 대부분은 확인 질문입니다. 생활비는 어떻게 충당하는지, 최근 소득이 변했는지, 가족에게 실제 지원을 받는지. 이 질문들은 탈락시키기 위한 질문이 아닙니다. 애매한 부분을 정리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당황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처음 상담에서 말한 내용과 일관되게 설명하는 겁니다. 설명을 바꾸면 오히려 의심이 생깁니다. 추가 서류 요청이 왔을 때 추가 서류 요청은 굉장히 흔합니다. 그래서 이걸 탈락 신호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추가 서류는 대부분 두 가지 이유로 요청됩니다. 하나는 기존 서류가 불명확한 경우입니다. 다른 하나는 상황이 애매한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끊겼다면 그걸 확인할 자료가 필요합니다. 가구 분리가 애매하다면 생활 분리를 보여줄 자료가 필요합니다. 이때 포기하면 판단은 불리한 쪽으로 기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성실하게 제출하면 상황이 명확해지면서 결과가 바뀌는 경우도 많습니다. 조사라는 단어에 대한 오해. 신청 이후에 조사라는 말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말에 겁을 먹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조사라는 건 특별한 감시가 아닙니다. 제출된 내용이 사실인지 행정적으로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주거 형태 확인, 소득자료 대조, 가구관계 확인. 이 과정에서 갑자기 누가 찾아오거나 일상을 들여다보는 경우는 드뭅니다. 과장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제출했다면 문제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결과 통보가 왔을 때의 종류. 결과 통보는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 형태로 나옵니다. 전부 가능 판정, 일부 급여 가능 판정, 조건부 가능 판정, 탈락 판정. 여기서 가장 많이 놓치는 게 일부 급여 가능 판정입니다. 생계급여는 안 되지만 주거급여는 되는 경우, 의료급여는 안 되지만 교육급여는 되는 경우, 이걸 실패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제도의 구조상 아주 정상적인 결과입니다. 탈락 통보를 받았을 때 바로 해야 할 생각. 탈락 통보를 받으면 대부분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탈락 사유를 봐야 합니다. 소득 때문인지, 재산 때문인지, 가구 때문인지, 부양의무자 때문인지. 탈락 사유는 바뀔 수 있는 것과 당장 바뀌기 어려운 것이 나뉩니다. 소득 변화, 재산 사용, 가구 분리, 이런 건 상황에 따라 다시 판단받을 수 있습니다. 탈락은 영구 판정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오면 지쳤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괜히 시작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 자체가 당신이 살아온 상황이 잘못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조건을 확인했고, 시도했고, 결과를 마주했습니다. 그 자체로 이미 혼자 버티던 상태에서 한 단계 나아간 겁니다. 이걸 실패로 보지 않아도 됩니다. 결과 이후 가장 중요한 선택. 결과를 받은 뒤 가장 중요한 건 다음 행동입니다. 가능 판정이 나왔다면 지원 내용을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언제 무엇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변경사항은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지, 탈락 판정이 나왔다면 왜 그런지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신청하면 같은 결과가 반복됩니다. 결과는 끝이 아니라 다음 판단을 위한 자료입니다. 가장 많이 생기는 오해 정리. 연락이 없으면 탈락이라는 오해, 추가 서류는 불리하다는 오해, 조사는 감시라는 오해, 일부 급여는 실패라는 오해. 이 오해들 때문에 중간에서 포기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제도는 생각보다 단순한 구조로 움직입니다. 복잡하게 느껴지는 건 정보가 끊겨 있기 때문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신청 이후의 과정은 막연하면 불안해지고 알면 담담해집니다. 이 영상이 결과를 기다리는 분들에게 쓸데없는 두려움을 줄여줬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판단은 제도가 하지만 포기 여부는 내가 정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급자가 된 이후 반드시 지켜야 할 신고사항과 모르고 지나치면 문제가 되는 행동들, 그리고 실제로 가장 많이 실수하는 사례를 차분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본인 상황이 애매하거나 결과를 앞두고 있다면 댓글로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기준에 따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런 현실적인 복지 흐름이 필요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이어가 주세요.